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시총은 일 점 칠조 달러로 약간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과 하락을 넘나들었지만 결론적으로 변한 것은 없습니다. 이더리움 약간 올라서 사천이백육십삼 달러로, 비록 이더리움이 약간 상승했지만 알트장은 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더리움 칠 점 삼 퍼센트, 비엔비 팔 퍼센트 오르고 다른 것들도 약간씩 올랐지만 도지코인 오늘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올랐고 플로키 이누는 이백이십 퍼센트 오늘도 올랐다. 이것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블록체인 분석업체 산티멘트는 XRP 네트워크에서 시월 한 달 동안에 활성화된 주소가 점점 늘어났다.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은 XRP 가격을 말하는 건데 전에 비해서 가격은 하락했지만 시월 한 달 동안에 활성화되는 주소는 훨씬 더 많이 증가했다. 소셜미디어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시월 한 달 동안만 XRP 네트워크에서 상호작용하는 주소가 크게 증가했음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나왔는데요. XRP on-chain data policy는 역사적으로 가격 상승을 초래하는 신호라고 해석되는데 블록체인 분석업체 센티멘트는 두 가지를 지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엑스알피가 앞으로 상승할 수 있다 전망을 내놨는데 첫 번째는 XRP 네트워크 주소가 증가한다. 소셜미디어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증가하면서 XRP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신호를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엑스알피가 지난 하루 동안에 하락해서 일 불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지만 앞으로 큰 상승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 비트코인 역시 주소 활동이 일정한 속도로 계속 상승함에 따라 가격은 회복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는데요. 정기적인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이 지속되고 있는 것은 좋은 징조로 보고 있다. 마켓 와치 인터뷰에서 에프티엑스의 씨이오 샘 뱅크만 프라이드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복합적인 요인을 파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규제, 청산, 종종 일어나는 폭락, 이런 것들이 대중의 정서에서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을 점점 멀리 떨어뜨리게 할 수 있다 말했습니다. 에프티엑스는 현재 한 육십 불에서 육십삼 불 정도에 거래하고 있고 트레이더들이 오십 불 이하면은 에프티엑스 코인을 사야 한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죠. 미국이 이러한 규제 조치를 통해서 세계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라고 말하면서 최악의 폭풍이 올 것이며 미국의 부정적인 규제 조치가 수반될 것이고 중국은 세계적인 냉각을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국가 중에 하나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은 크립토 시장에서 레버리지 포지션에 대한 마진 요건으로 인해서 구억 삼천만 달러 유동성 위기 직후에 나온 말인데, 에프티엑스 거래소는 이천십칠 년 바하마에 설립이 되었고 지금 세 번째로 큰 암호화폐 거래소가 되었고, 지난주에는 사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올렸고 최근에는 이백오십억 달러 가치 자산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하루만 이백삼십 퍼센트가 상승한 플로키 이누에 대해서 한번 추적 조사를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플로키 이누를 소개시켜 드린 바 있는데 그 당시와 지금 삼, 사일밖에 지나지 않는데 가격 차이가 엄청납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올해 유월 이십오일 일론 머스크는 이런 트윗을 올립니다. 나의 강아지의 이름은 플로키가 될 것이다. 이렇게 트윗을 올렸습니다. 좋아요도 많고 리트윗도 했습니다. 그 후 두 번째 일론 머스크는 트윗을 올리면서 앞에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름이라고 자기 이름을 바꾸고 플로키가 집에 도착해서 자고 있다. 플로키 이누는 그냥 밈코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잡한 사연이 있고 여러 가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예견해 주는 그런 코인입니다. 플로키 이누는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누구와? Million Garden Movement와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 Million Garden Movement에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이죠. 일론 머스크의 한 살 아래의 남동생 캄발 머스크라고 하죠. Million Garden Movement 씨이오인데 플로키 이누의 공식적으로 제휴한 유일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계속적으로 플로키에 대해서 언급을 했죠. 플로키라는 이름의 코인이 몇 개 더 있습니다. 하지만 플로키 이누인 것을 기억해 주시고 그 밖에 다른 플로키는 이거와 관련이 없다. 이 Million Garden Movement가 하는 일은 무엇이냐? 세계 식량 불안과 싸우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Million Garden Movement가 플로키 이누는 일 점 사 million 달러를 삼십오 분 만에 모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시바 이누를 샀다. 그 이름은 플로키다. 이런 트윗을 올렸습니다. 플로키 이누는 백 퍼센트 가격 상승이 있었다고 하죠. 이게 언제 얘기냐면 구월 이십일일이니까 한 달하고 열흘 전 이야기입니다. Million Garden Movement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은 컨셉은 비영리 단체로 식물을 재배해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식품을 공급한다. 이런 취지의 Million Garden Movement라는 운동의 그룹이 생겨났습니다. 플로키 이누의 컨셉은 북유럽에 있는 바이킹을 토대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앞으로 나올 메타버스, 엔에프티 모든 것은 이 바이킹, 밈코인, 강아지, 그리고 그 위에는 일론 머스크가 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 동생인 카발 머스크가 있다. 플로키의 광고는 아파트 단지에도 버스, 지하철, 육교에도, 그리고 지하철역 광고의 이름은 뭐냐? Missed Doge. 도지코인을 못 샀으면은 이제 플로키라도 사라, 이런 컨셉이죠. 자, 삼십 분 전에 올라온 겁니다. 오늘만 이백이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그건 도지코인, 시바코인과 같은 상승력이 있었다. 발할라 메타버스 플로키 이누는 도지코인, 밈코인 같은 대표적인 코인으로서 최고의 밈코인이 되겠다는 컨셉으로 미국 텔레비전 광고 캠페인에 곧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엔에프티 게임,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메타버스 플로키 이누는 칠월에 비해서 팔만 오천 퍼센트가 상승되었고 도지코인, 시바 이누에 이어서 세 번째 인기 코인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발할라라고 불리는 엔에프티 게임 메타버스가 제작 중에 있는데 곧 출시될 것이라고 합니다. 큰 이슈가 될 것이라고 보는데 플로키 이누 커뮤니티 뉴스레터에서는 우주를 위한 주제곡이 이미 쓰여졌고 게임 속에 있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일론 머스크라고 밝혔습니다. 플로키 이누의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영영일구, 최근에 이, 삼 일 동안 급격한 상승을 이뤘죠. 시월 십육일 전후로 돼서 제가 플로키를 언급하고 나서 계속적인 상승을 하나 상승 추세에서 벗어났다. 하지만 전 고점대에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해도 무난할 것이다. 이런 비슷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후로 며칠간 하락하였죠. 그랬다가 갑자기 급상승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하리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이다. 밈코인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일 년 전부터 상승을 했지만 이 코인은 출시된 지 얼마 안 되는 신생 코인이고 너무나 많은 광고와 너무나 많은 프로젝트 그리고 일론 머스크 일가랑 얽혀있는 코인이기 때문이다. 테슬라, 도지코인, 시바이누에 이어서 플로키가 제삼의 일론 머스크의 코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